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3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3장에 오시면 솔로몬이 이제 등극을 하고 난 뒤에 가장 먼저 한 것이 지난 2장에서 어떤 거였던가요? 다윗 왕조에서 하나님의 통치권 그리고 정당한 그런 전쟁에 대해서 반역을 했던 그런 여러 무리들을 처형하는 것이 지난 2장의 내용이었죠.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모든 대적자들을 다 치고 이제 정권의 안정기에 들어가는 그 입구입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한 일이 바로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서 1000번제를 드리는 것이었죠. 3장 3절에 가시면 이렇게 2절부터 보시도록 합니다. 3장 2절부터 보시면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궤, 그렇죠? 이 법궤는 언제 주어졌던가요? 출애굽 시대에 광야에서 주어진 거죠. 이 광야에서 성막 제도를 주시면서 법궤를 만들게 하시고 그 법궤를 지성소에 안치함으로 인해서 그 법궤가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를 뜻했죠. 그 법궤 앞에 십계명 두 돌판이 있었기 때문에 법궤는 곧 말씀으로 통하고 하나님으로 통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 법궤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면 다윗성에 있습니다. 다윗이 사무엘하 6장에서 법궤를 메고 다윗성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다윗성에 법궤가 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제 성막은 제도가 성전 제도로 넘어가는 그 과도기에 있다는 거죠. 법궤는 다윗이 하나님을 사모해서 그 법궤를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모시고 왔으나 다윗이 원하는 성전 건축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번제나 화목제나 소제나 이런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법궤 외에 성물들이 있는 거죠. 이를테면 가장 중요한 번제단, 그죠? 물두멍, 또 떡상, 금등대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 이런 성물들은 어디에 있었느냐 하면은 기브온 산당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다윗성에서 드리지 못하고, 다윗성 다시 말씀드리면 예루살렘에서 드리지 못하고 기브온 산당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번제를 드리기 위한 모든 기구들이 기브온 산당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기에 대해서 역대상 21장 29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원래의 목적은 뭐냐면은 성막의 구조를 보시면 성막 동쪽 문을 들어가면 번제단을 만나죠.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을 만나고요. 물두멍을 지나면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지죠. 성소에서 만나는 것이 분향단, 떡상, 금등대죠. 그리고 휘장을 지나서 지성소에 가면 언약궤, 법궤가 있죠. 이것이 성막이라는 구조 안에서 하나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은 예배를 드릴 때에 제물 따로, 몸 따로, 하나님 따로, 성도 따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는 성막에서 드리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나 지금은 성막과 그리고 성막의 안에 지성소에 있어야 되는 언약궤, 법궤가 분리된 상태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리고 어디로 가느냐면 15절에 보시니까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 산당 제사에서 성막으로 돌아가는 정말 언약궤가 있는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하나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므로 인해서 오늘 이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왕으로 부름을 받고 신명기 17장에서 요청하는 왕의 규례, 왕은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을 곁에 두고 늘 묵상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왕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죠. 그런 규례에 대해서 신실하고자 했던 이 솔로몬의 마음과 그의 순종에 대해서 역대 열왕기상 3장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1000번제를 들었을 때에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오셔서 너에게 무엇을 줄까라고 물어보지요.
그럴 때 이 솔로몬이 요청한 것은 자기를 위한 어떤 부귀 혹은 장수 혹은 권세 이런 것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얻기를 원했던 것은 9절이죠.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자, 주의 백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 백성이라고 말을 하지 않아요. 내 백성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솔로몬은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왕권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그 자기에게 맡겨진 그 백성들이 자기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오늘 많은 교회들이 목사님들이 생각해야 되고 또 깊이 유념해야 되는 부분이 이거죠. 오늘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그 본인, 그 담임자의 양이나 성도가 아니고 누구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 하나님의 양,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그것이 아니고 내 양이다, 나의 교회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 하나님의 법에서 떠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솔로몬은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여서 선악간에 바르게 판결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달라고 말을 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할 때에, 기도로 구할 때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복은 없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이 요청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에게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주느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며. 하나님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했을 때에 그 구하지 아니한 땅의 끝까지도 주시겠다는 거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위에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더하심의 복이 있습니다. 그 더하심의 복은 먼저 순위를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더라는 겁니다. 오늘 열왕기상 3장에 구한 솔로몬의 그 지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